안녕하세요. 디지털로 자기 성장을 돕는 Digital Dabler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서만 가능했던 그런 기능들이 ONE UI 육 점 일 업데이트로 갤럭시 이십삼, 플립 파이브, 폴드 파이브에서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통화 시 실시간 통역 같은 혁신적인 기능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던 에스 이십사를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셨던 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요. 저는 에스 이십삼을 사용하고 있어서 얼마 전 업데이트 안내가 떠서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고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업데이트 사항이 있지만 오늘은 정말 유용한 쓸만한 꿀팁 기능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나머지 기능들도 기회가 닿는 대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 스마트폰에 업데이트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해당 기종인지도 함께 알아볼게요. 톱니바퀴 설정을 누르고 아래쪽으로 스크롤해서 내려오면 휴대폰 전화 정보라고 있습니다. 눌러서 보면 스마트폰 기종과 정보를 함께 확인할 수 있고 또 조금 내려서 보시면 소프트웨어 정보라고 있습니다. 터치해 보실게요. 그러면 상단에 ONE UI 버전 육 점 일, 안드로이드 버전 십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가 업데이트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만약 업데이트가 되어 있지 않다면 업데이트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았던 서클 투 서치 검색 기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갤럭시의 새로운 기능인 서클 투 서치는 화면에서 손가락으로 원을 그리거나 터치해서 사진, 동영상, 텍스트 등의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검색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인터넷을 하다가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홈 버튼을 길게 눌러서 서클 투 서치를 실행시켜서 이렇게 원을 그리거나 터치를 해서 영역을 설정하면 바로 검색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인터넷 검색을 할 때 글이 사진으로 되어 있어서 복사가 안 되는 내용이 있을 때 서클 투 서치를 실행시켜서 복사하고 싶은 부분을 원을 그려서 내용을 텍스트로 복사할 수 있습니다. 복사한 내용을 메모장 같은 곳에 붙여넣기 하면 되겠죠. 그리고 주변에 궁금한 물건이 있을 때 카메라 앱을 켜서 홈 버튼을 길게 눌러서 서클 투 서치를 실행시킨 후 화면에 보이는 물체를 원을 그리거나 터치를 하면 바로 검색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집에 선물 받은 와인을 카메라 앱으로 검색을 해봤는데요. 아래쪽에 바로 와인의 이름이 보이죠?
이렇게 생활 속에서 궁금한 모든 것들을 서클 투 서치를 통해서 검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라우징 AI 기능도 굉장히 신기하고 유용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인터넷 검색을 할 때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주거나 번역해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런데 이 기능은 삼성 인터넷 브라우저에서만 사용이 가능해요. 보통은 구글이나 네이버를 많이 사용하시니까 어, 이건 또 뭐지 하실 수 있지만 갤럭시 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본으로 삼성 인터넷 브라우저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홈 화면에서 인터넷 아이콘을 찾아주세요. 홈 화면에 보이지 않는다면 검색으로 찾아보셔도 됩니다. 화면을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면 검색창이 나타나죠. 검색을 터치하고 인터넷이라고 입력해주세요. 그럼 바로 아래쪽에 인터넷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이 아이콘을 길게 눌러서 홈 화면에 추가해주세요. 그리고 인터넷 아이콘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삼성 인터넷 브라우저 사용해서 검색을 하다가 내용을 요약해서 보고 싶다면 하단 반짝이 아이콘을 누르면 요약과 번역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요약을 눌러볼게요. 그럼 요약 중이라고 잠시 보이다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보여줍니다. 복사를 눌러서 복사해서 다른 곳에 붙여넣기 하거나 원하는 언어로 번역해서 볼 수 있습니다. 언어를 추가하고 싶을 때 오른쪽 번역 언어를 눌러서 언어 추가를 터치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언어의 오른쪽 아이콘을 누르면 언어 팩이 다운로드 되어서 목록에 추가되게 됩니다. 다음은 생성형 배경화면 에이아이 기능을 함께 사용해 볼게요. 배경화면은 본인의 사진이나 아니면 또 기기에서 제공되는 그런 이미지 등으로 설정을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나에게 맞춤형으로 만들어진 이미지를 사용해서 꾸밀 수 있는데요. 설정에 들어가서 배경화면 및 스타일을 선택해 주세요. 배경화면 변경을 누르고 중간쯤에 크리에이티브를 누르면 홈 화면 및 잠금화면, 생성형 배경화면이라고 보입니다. 이미지를 터치하면 다양한 배경화면 생성 이미지가 보이게 되는데요. 원하는 주제를 클릭을 하고 마음에 드는 키워드를 설정을 한 후에 아래 생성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에이아이가 내가 원하는 배경화면에 스타일 배경을 네 가지로 생성해서 만들어줍니다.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배경화면을 설정해주면 되는데요. 이 배경을 잠금하면 홈 화면에 동시에 설정하거나 아니면 한 가지만 선택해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선택을 했으면 다음을 눌러볼게요. 그런데 여기서 화면에 보이는 시계 부분을 터치를 한번 해볼게요. 이건 시계 위젯인데요. 여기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네 귀퉁이에 원 모양이 생기죠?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움직여서 사이즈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아래 메뉴를 이용해서 시계 스타일을 설정할 수 있지만 이렇게 간단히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 아래쪽에 보시면 날씨 정보 표시가 있습니다. 이 부분 버튼을 오른쪽으로 밀어서 활성화시켜주면 시계와 함께 날씨 정보도 같이 보실 수 있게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색상 버튼을 눌러서 위젯의 색상도 원하는 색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색상까지 변경을 했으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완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갤럭시 스마트폰 신기능 서클 투 서치, 브라우징 AI, 생성형 배경화면 AI 등 갤럭시 ONE UI 육 점 일 업데이트 후에 꼭 하셔야 할 필수 설정 꿀팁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신기능이 탑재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사지 않아도 되겠죠? 오늘 말씀드린 기능 외에도 더 많은 유용한 기능들을 ONE UI 육 점 일 업데이트를 하시게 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른 기능들은 다음 기회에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롭게 올라오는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설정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